자리에 앉아봅시다. 네, 화장실 갔다 오세요. 이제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예배 시작할 거예요. 화장실 갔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 네.
예배 드리기 전에 화장실 미리 갔다 오고 저런 거 딱 정리하고 그런 것도 이제 할 수 있게
아, 네네. 네.
해주면 친구들 딱 기억하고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수원교회 유년부 4월 23일 부활절 셋째 주일입니다. 오늘 찬양으로 예수 부활하셨으니 찬양 드릴게요. 지난주에 했습니다.
내가 제대로
하여라 할렐루야.
얘들아,
그러네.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다시 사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 돌리세. 다시 사신 주님께.
아멘. 우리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도록 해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다 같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년부를 위해 박대현 선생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모두 기도하기 위해 그냥 기도할게요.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유년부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오늘 새로운 친구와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환절기라서 아픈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그래서 앞으로 한 주간 살아갈 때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선생님들을 만날 때 우리 아이들이 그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오늘 이 말씀 들을 때 한 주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찾아볼까요? 빨간색 페이지. 빨간색. 찾았어요? 행. 행. 오, 쉬어 잘 찾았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찾으셨나요?
여기 찾았니?
다 찾은 것 같으니까 네. 1절 3절은 제가 읽고 2절 4절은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핵심 말씀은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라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 후 유대인의 큰 명절 중 하나인 오순절이 되었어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심지어 다른 나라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많이 모였어요. 마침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도 예루살렘의 한 곳에 모여 있었어요. 그들도 명절을 지키기 위해 모인 것일까요? 아니에요. 명절 지키기 위해 모였나요? 명절 지키기 위해 모였나요? 어? 아직. 네? 지키려고 모였군요. 네. 아쉽지만 아니에요. 그들은 함께 모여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하늘 위에서부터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리고 활활 타는 불꽃이 모인 사람들의 머리 위에 머물렀어요. 성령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들과 함께 하신 거예요.
게다가 더 놀라운 광경이 나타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세계 여러 나라의 말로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성경은 이 일에 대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라고 설명해요. 제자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여러 나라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이 사는 나라의 말로 말하는 제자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자들은 그 나라에 가본 적도 그 나라의 말을 배워본 적도 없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술을 먹고 취해서 떠드는 것이라며 비웃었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일은 성령님이 오셔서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님이 베드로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자 베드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사람들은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듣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베드로가 말했어요. 모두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된다는 말은 곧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뜻이기도 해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무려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약 50일 전에 세상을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한다는 이유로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어요. 죄인이라는 판결을 받고 처형당한 사람에 대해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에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용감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잡히신 날 새벽, 두려운 마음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죠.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는 사람들을 피해 숨어 있었던 베드로가 어째서 이렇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걸까요? 네.
전도사님도 생각 못하는. 좋습니다. 맞아요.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하는 일은 영혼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지혜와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라고 해도 자신의 힘으로 영혼을 살릴 수 없어요. 이 일은 오직 성령님이 하셔야 해요. 예수님도 복음을 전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기쁜 소식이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신 성령님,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용기와 능력을 주신 성령님이 우리와도 함께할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의 지혜와 힘으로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이 주시는 도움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은 혼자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성령님과 함께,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까 핵심 말씀을 다 함께 외쳐볼까요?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요. 봉헌기도 김태린 어린이가 나와서 봉헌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기쁘고 감사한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의 눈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이번 주에도
이번 주에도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4월 23일 부활절 셋째 주일인데 둘째 주일로 했네요. 네. 유년부 광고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있는데요? <laughs> 있는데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난 사랑하고 축복해요. 나중에 말합시다. 네. 따뜻한 봄이 왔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좀 꾸리꾸리하네요. 네. 요즘에 그런 말 안 쓰나요? 날씨가 꿀꿀하다 해야 되나? 아무튼 네, 비가 올 거예요. 날씨가 좀 흐려요. 네, 흐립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 부활절 셋째 주일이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함께 믿고 따르길 바랍니다. 2주 뒤에 5월 7일인 어린이 축복주일입니다. 무슨 카드? 뭔 카드요? 에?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그래요. 5월 7일에 무슨, 네, 예? 일단 들어보고. 네. 5월 7일, 5월 7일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우리 축복 놀이터라고, 아니요. 그러니까 점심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축복 놀이터라고, 저기 밖에 먹거리 마당도 하고 에어바운스, 또 여기 부서는 아직 수영장은 안 합니다. 네.
네. 젤리 상점, 뭐 캐리커처, 뭐 골리앗 이기기, 뭐 미니 운동회 등등. 그래서 오면 재밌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그려드릴 거예요. 여기서 대기하면서. 그리고 이거를 이제 여러분한테 두 장씩 드릴 거예요. 한 장은 본인이 가지고 있으시고, 한 장은 친구한테, 네, 친한 친구. 싫어요? 친구 와도 돼요. 와서 이거 갖고 오면은 선물을 드립니다. 이거 갖고 오면. 네. 아주. 제가 그 상품을 들어보니까 아주, 아주, 아주. 그쵸.
그러면 지금 교회 끝나고 다른 뛰어서 할 수도 있겠네.
네.
지금 교회 다니는데 그럼 그
어? 그래요? 네. 아무튼 제가 상품을 들어봤는데, 이거, 여러분이 안 가지면 저 가질 거예요. 제가 가질 거예요. 아무튼, 네. 친구들은 다 전도사인데. 네, 일단은, 여러분한테 두 장씩 나눠드릴 거고요. 두 장씩 나눠드리면, 이거 초대장을 갖고 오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예배 위원입니다. 기도로 전대건 선생님, 헌금 봉헌 기도는 정인재 어린이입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의자 옮기자. 하나씩 옮기고 반별로.